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독서를 하고 글을 쓰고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미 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몇 년 전쯤에 좀 늦게 깨달았습니다. 뭐냐면 이 세상은 항상 어떤 그룹, 팀으로 나눠져 있다는 겁니다. 여성과 남성, 미성년과 성년, 이렇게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그런 게 아니고요. 자본주의의 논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팀입니다. 제가 본 팀은 총 3가지 종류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팀에서 한 가지 팀에만 속해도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산자 팀과 소비자 팀입니다. 생산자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사람이고 소비자는 그냥 말 그대로 소비를 하는 사람입니다. 만일 직장에서 여러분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제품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계시다면 그건 생산자 팀일까요? 네, 맞습니다. 생산자 팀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사장님만 생산자입니다. 직원들은 생산자가 아닙니다. 생산자는 말 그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서 판매를 하고 수익을 일으킵니다. 그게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컨텐츠가 될 수도 있고 크게는 사업, 작게는 장사가 될 수도 있어요. 재벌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은 다 무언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핸드폰과 반도체, 그리고 가전제품을 만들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고, 테슬라는 전기자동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생산자라고 하는데 꼭 크지 않아도 됩니다. 과일을 재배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요리를 만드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거라도 생산을 하는 사람을 생산자라고 하는데 이 생산자 팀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생활하면서 불편한 것들, 이런 것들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 문제덩이들을 어떻게 하면 쉽게 풀어갈 수 있을까, 이러한 고민들이 모여서 뭐가 생겼냐면 배달 앱들이 생기고 택시 앱이 생기고 새벽 배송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주변에 생산자가 있다면, 이 사람과 함께라면, 이 회사와 함께라면 나도 생산자의 팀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생산자들이 있다면 지금의 편안한 직장에서 나오시는 것을 한번 검토해 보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팀은 잘 때도 돈을 버는 팀과 못 버는 팀입니다. 스타벅스를 예를 들어 볼게요. 한국의 영업시간은 오전 8시부터 밤 9시나 10시 정도까지인데 스타벅스는 그때 돈을 법니다. 그래서 오후 10시부터 다음날 아침 8시까지는 돈을 못 버느냐? 아니죠. 지구 반대편에 있는 매장에서 돈을 법니다. 스타벅스는 전 세계에 포진해 있기 때문에 미국에 본사를 둔 스타벅스는 자나깨나 돈을 벌고 있습니다. 또 애플을 한번 볼까요? 애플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아이폰을 사고 맥북을 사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온라인 스토어에서 또 뭔가를 계속 삽니다. 이렇게 24시간 동안 쉬지 않고 소비자들이 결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스타벅스나 애플은 너무 큰 기업들이죠. 그러면 좀 작게 한번 볼게요. 스마트 스토어나 온라인 마켓들은 판매자가 자고 있을 때도 소비자들이 결제를 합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깨어있을 때도 결제를 하겠죠. 이렇게 자고 있을 때도 컨텐츠나 상품에 지불을 한다면 그것은 잘 때 돈 버는 팀이라는 겁니다. 이게 또 하나 우리한테 익숙한 게 있는데요. 바로 자산이라는 개념입니다. 자산이 우리가 깨어있을 때만 움직일까요? 꾸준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오르기도 하고 하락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는 시간과는 상관이 없어요. 따라서 우리는 꾸준히 올라가는 자산을 소유하고 있으면 그게 바로 당장 돈을 벌어주진 못해도 팔 때 그동안 오른 만큼의 금액을 받고 팔게 되어서 이득을 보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인플루언서 팀과 인플루언서가 아닌 팀입니다. 인플루언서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어느 분야에서 조금이라도 성공을 거둔 사람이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플루언서, 즉 영향력 있는 사람, 그래도 성공한 사람이 되기가 어려워요. 그렇다면 우리는 인플루언서 팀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 팀에 들어가서 나는 무엇을 하느냐, 그 사람이 뭘 줄지 콩고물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이랑 무엇을 같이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한테 무슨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이 인플루언서의 실력을 배우고 아이디어를 배우고 또 좋은 기회를 얻기도 하고 이렇게 서로 레버리지를 하는 윈윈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같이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자기 지분을 태울 수도 있고 이러면서 같이 성장해가는 겁니다. 생산자 팀, 잘 때도 돈 버는 팀, 인플루언서 팀, 이 셋 중에 여러분은 반드시 최소 하나라도 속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세 개 팀에 모두 속하면 좋겠지만 한 가지라도 속하면 정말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 한 가지 팀에라도 속하는 팁을 잠깐 드리자면, 카페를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죠. 내가 커피를 제공하니까 나는 생산자일까요? 생산자가 맞긴 맞습니다. 커피와 커피숍이라는 제품과 공간을 제공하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커피는 어떻게 만들어지죠? 원두와 커피 기계가 만들어냅니다. 특별하게 뛰어난 바리스타가 아니면 대부분의 커피 맛은 원두와 커피 기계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카페라는 공간은 나의 의견도 물론 중요하지만 인테리어 업자의 센스와 컨셉, 그리고 마감 품질에 의해서 결정되죠. 그럼 나는 여기서 이런 고민을 해봐야 돼요. 카페를 차리기 전에 좋은 원두, 좋은 커피 기계, 그리고 좋은 인테리어 업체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원두를 어디서 사와서 어떻게 판매를 하는가, 아니면 직접 재배를 하는지, 그래서 이 원두 유통이 카페보다 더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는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혹시 또 카페에서 빵을 제공한다면 빵 만드는 기계, 밀가루, 계란 이런 것들은 누구에게서 사오는가, 유통 과정은 어떻게 되는가. 내가 커피를 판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디서 사오고 나한테 재료들을 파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인지 역으로 추적해 나가 보셔야 합니다. 이런 습관들이 누적되고 실행을 한다면 잘 때도 돈 버는 팀에 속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내 스스로가 인플루언서가 돼서 팀을 구축하게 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생산자 팀과 잘 때도 돈 버는 팀, 그리고 인플루언서 팀에 속하게 되려면 내가 이 팀에 어떻게 속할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고, 사소한 것을 놓치지 않고, 그리고 내가 불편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기록을 계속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팀에 속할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